트바로티 김호중의 광고 촬영 현장이 공개되었습니다. 26일 유튜브 채널 셀트리온 스킨큐어에는 D-1 내일 첫방송 셀트리온만의 특별한 all 특허 유산균 이너랩 면역엔 N 포스트바이오틱스 런칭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이너랩의 전속 모델인 김호중의 광고 촬영 현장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영상에서 김호중은 이너랩의 면역엔N 포스트바이오스 제품을 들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전문 모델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다양한 표정과 포즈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전 플라센타와 초유 단백질의 히트에 이어 신제품 식물성 오메가3까지 완판시키며 완판남에 등극한 김호중이 이번에도 완판을 기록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모델로 활약하는 이너랩 면역엔 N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오는 27일 10시 25분 CJ 오쇼핑을 통해 첫 선을 보입니다. 한편 김호중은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군복무를 하고 있으며 매주 화요일 SBS 플러스에서 방송되는 아무도 모르게 김호중의 파트너로 시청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